이 세계로 가려면 어떠한 방법들이 있을까요? 눈을 잠깐 감았다가 눈을 떠보니 이 세계? 아니면 너무 많은 일을 하다가 사망? 음... 교통사고? 어... 개 아프겠다. 아무튼 그 흔한 교통사고로 미래의 세계로 넘어온 주인공 앞에 어떤 미소녀가 서 있습니다.
괜찮아? 다친 데는 없어?
그렇게 정신을 차리고 나서 상황 설명을 듣게 되는데,
너 지나가던 호버크래프트랑 부딪혔다고. 여기? 여긴 백석시 A구역이잖아.
그렇게 상황 설명을 듣게 된 주인공은 몸이 바뀌었다는 사실과 내 앞에 있는 소녀의 이름이 유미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잘됐다. 나도 백석고등학교 신입생이거든. 음, 내 이름은 유미라고 해.
그렇게 시간이 지나 단짝 친구가 된 유미랑 맛있는 크레페를 먹거나
있지. 여기서 파는 크레페는 특히 더 맛있는 것 같아. 그렇지 않아?
같이 공부를 해서 성적을 공유하기도 하고
와, 정말? 많이 올랐네. <laughs> 작년 이 학기 때까지만 해도 아슬아슬하게 두 자리 등수였잖아.
심지어 취향을 공유... 어? 얘, 얘들아?
지, 지금 네 취향 물어본 게 아니잖아.
그렇게 많이 친해진 유미와 주인공. 다음날 아침 학교에서 현지라는 후배를 만나게 됩니다.
아, 선배, 오랜만이에요.
현지는 주인공과 오컬트부라는 동아리를 같이 하는 후배입니다. 여기서 오컬트부란 현대 과학기술로는 설명할 수 없는 기현상을 연구하는 동아리라고 하는데, 이런 걸 학교에서 한다는 게 <laughs> 좀 신기하네요. 아무튼 오늘도 학교가 끝나고 집으로 가는데
제가 보이나요?
대뜸 자신이 보이냐고 물어봅니다.
역시 당신은 제가 보였던 거군요.
그리고
왜 계속 저를 쫓아왔던 거죠? 어째서 당신은 저를 볼 수 있는 거고 왜 당신의 눈에서는 죽음이 보이지 않는 거죠? 혹시 당신도 저와 같은 유령인가요?
도통 이해할 수 없는 말들만 하는 소녀. 그런 소녀에게 유령에 관한 이야기와 소녀가 말한 죽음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물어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믿기 힘들겠지만 지금 당신 눈앞에 보이는 저는 유령이니까요. 유령의 능력인지 동질감을 갈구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전 다른 사람의 죽음이 보여요. 무서워요. 더 이상 사람이 죽는 장면도 보고 싶지 않고 영혼처럼 이곳을 떠돌아다니고 싶지도 않은데.
그렇습니다. 소녀는 왜 유령이 되었는지도 생전에 어떤 삶을 살았는지도 기억하는 게 없습니다.
그저 유령이라는 능력 때문인진 모르지만 사람들이 나중에 어떠한 죽음을 맞이하는지 색으로만 알 수 있을 뿐 그 외엔 아는 것이 하나도 없었죠. 그렇게 모든 이야기를 들은 주인공은 갈 곳이 없는 소녀에게 자신의 집으로 같이 가자고 합니다. 그리고 소녀가 한 가지 부탁을 하게 됩니다.
저를 없애주세요.
이승을 떠돌게 되면서 여러 사람의 죽음을 보며 자신이 누구인지조차 기억하지 못해 괴로워하는 소녀는 자신을 사라지게 해달라고 부탁합니다. 주인공은 그런 가여운 소녀를 돕기로 마음먹습니다. 그렇게 소녀를 데리고 집으로 가던 도중 현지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 고민 중이었던 이 상황을 기현상에 대해 관심이 많은 현지에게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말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선배의 눈에만 보이는 유령이 있다는 거죠? 그나저나 신기하네요. 살아있었을 때의 기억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다니. 어쨌거나 선배가 바라는 건 제가 선배를 도와 그 유령을 성불시켜주는 거죠? 음, 알겠어요.
그렇게 현지는 도와주기로 합니다.
네, 내일 봐요, 선배.
그렇게 주인공의 집에 오게 된 소녀. 그렇게 집에 오면서 같이 밥을 먹기도 하고
따뜻한 음식은 오랜만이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소녀가 왜 유령이 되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죽었는지 등 조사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소녀는 아무것도 기억을 하지 못합니다.
아니요, 아무것도요.
그렇게 진전이 없어 주인공은 그 현장에 찾아가 소녀의 기억을 떠올리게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소녀가 상처받을까봐 걱정이 됩니다.
저는 제 이름을 기억해낼 수 있을까요? 꼭 알아내고 싶네요.
다음날 아침, 오늘은 방학식이 있는 날. 그렇게 주인공은 당분간 가지 않을 학교에 가게 됩니다.
좋은 아침.
그렇게 유미랑 당분간 만나지 못하게 되니 같이 영화도 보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집에 오게 되는 주인공. 그렇게 그날 저녁에 소녀와 같이 저녁 식사를 하며 앞으로의 계획을 말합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조사할 곳을 찾아가기로 합니다. 그렇게 첫 번째 장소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곳의 건물 내부는 화재로 뒤덮여진 건물이었습니다.
화재가 건물 전체로 번졌다고 했었죠?
그렇게 건물에 올라가는데
여기였나 보네요. 이쪽 방화벽 너머로 넘어온 불길이 통로를 가로막아서 사진을 찍던 여학생과 남학생. 아마 둘은 남매인 것 같네요. 사인은 화재 연기로 인한 질식사. 하지만 시신은 사인조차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훼손되어 있었겠죠.
소녀는 소녀에게만 보이는 무언가를 말하게 됩니다.
아직 잘은 모르겠지만 다른 곳을 살펴보다 보면 더 기억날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두 번째 장소로 향합니다. 그렇게 어느 한 식당에 들어온 소녀와 주인공은 또 다른 죽음을 보게 됩니다.
저기, 학생, 혹시 우리 민주 이야기하는 거 맞는가?
주인공 그리고 소녀가 본 죽음의 존재는 이 식당의 소녀였습니다. 그렇게 안쓰러운 마음을 좀 내려놓고 다음 현장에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소녀의 기억이 조금 돌아오게 됩니다.
네, 기억났어요. 전 화재 때문에 죽은 게 아니었어요.
그렇게 기억해낸 것들을 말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죽음의 색을 보고 난 뒤로 기억이 조금씩 되돌아왔어요. 제가 화재 현장에서 죽지 못했다는 것도, 맨 처음 우리가 갔던 건물에서 떠올렸던 죽음의 색이 제 것이 아니라는 것도, 여하튼 시간은 정확하게 기억나지 않지만 그날 집에 불이 났었어요. 기억은 잘 나지 않지만 누군가 저를 구해줬던 것 같아요. 화재로 죽은 건 제가 아닌 제 가족이었어요. 제가 기억해낸 죽음의 흔적은 제가 아닌 제 가족의 것이었던 거죠. 제가 기억하는 건 여기까지예요.
그렇게 그날은 끝이 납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자료를 찾던 도중 현지에게 연락이 옵니다.
뭔가 알아낸 게 있으면 곧장 연락 준다고 했잖아요. 어쨌거나 선배, 내일 시간 돼요? 음, 내일 한 시에 학교 옥상에서 만나는 걸로 해요.
그렇게 현지를 만나러 온 주인공 앞에 텔레이도스코프가 놓여 있습니다.
연결하는 거 도와줄 수 있죠? 어, 됐다. 자요, 이거 한번 써봐요.
그리고 텔레이도스코프를 처음으로 체험하게 됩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텔레이도스코프를 작동함과 동시에 알 수 없는 빛들과 함께 어디론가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어떤 목소리가 들리게 됩니다.
저... 오컬트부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선배가 오컬트부 부장인가요? 자, 잘 부탁드려요.
그렇게 과거의 상을 하게 된 주인공은
선배?
현재의 목소리가 들리게 되면서 그대로 깨어나게 됩니다.
선배! 선배! 지금으로선 오십 초로 오 개월 정도를 진동할 수 있는 것 같네요.
텔레이도스코프를 경험하면서 다시 과거로 돌아갈 수 있고 소녀도 성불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 뒤로 며칠간 이곳저곳 알아보았지만 별 소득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소녀와는 사이가 더욱더 좋아졌습니다. 그렇게 어떤 날은 같이 카페에 가기도 하고 또 인형 뽑기도 하고 비가 오는 날엔 우산도 같이 쓰면서 사이가 가까워집니다. 그렇게 여느 때와 다를 거 없이 준비하던 중 현지에게 전화가 옵니다.
아, 그게 텔레이도스코프 관련해서 말인데요. 학교 옥상 안테나로는 텔레이도스코프의 출력이 부족한 것 같아서요. 아마 텔레이도스코프를 설치할 다른 장소를 찾아봐야 할 것 같아요.
그렇게 소녀와 주인공은 마지막으로 남은 이 구역에 가게 됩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어느 한 건물에 설치하기에 적합한 장소를 찾게 됩니다. 그리고 소녀에게 다가가는데
실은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혹시나 이 세계가 끝없이 타임리프를 반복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고요. 당신은 이전에도 몇 번이고 저를 구원하려 했었고, 그래서 저를 만나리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기에 제가 유령이라는 걸 의심조차 하지 않았던 건 아닐까. 그래서 미리 그런 기계를 만들고 있던 게 아닐까.
저만 당신을 기억하지 못하는 게 아닐까.
적합한 장소를 찾은 소녀와 주인공은 현지를 데리고 그곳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설치가 끝날 동안 사건의 장소를 조사하러 갑니다. 그리고 그때
만약 지금 눈앞에 있는 존재가 실은 사람을 죽인 살인자라고 한다면 어떡할 건가요? 기억났어요. 저 사람을 죽인 것 같아요. 그것도 두 명. 아니, 어쩌면 세 명일지도요.
흥분한 소녀는 갑자기 알 수 없는 말들을 합니다.
모르겠어요. 아무것도. 그렇지만 남아있는걸요. 누군가를 죽였다는 감각이 뚜렷하게요. 살인자가 아직 잡히지 않았다고 했었죠. 만약 그 연쇄살인범이 이곳 어딘가에 숨어있다가 죽어버려서 찾지 못하게 된 거라면 제가 그 연쇄살인범이었던 건 아닐까요?
하지만 주인공은 소녀가 살인자일 거라는 사실을 적극 부정합니다. 그렇게 소녀를 진정시켰지만 갑자기 알 수 없는 위화감이 느껴집니다.
선배! 선배!
그렇게 이 구역에 숨어있던 살인범이 현지에게 다가가자 받아줄 테니 뛰어내리라고 합니다.
죄송해요. 저 때문에, 저 때문에.
그렇게 정신을 차린 주인공은 눈을 떠보니 병원이었습니다.
어, 음, 일어났구나. 다 들었어. 여태껏 있었던 일, 현지한테.
단짝 친구인 유미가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네가 유령 여자아이를 도와주고 있었다는 것도. 괜찮아.
그리고 그때 문이 열리면서
언니, 근처에서 마실 거 사와. 선배! 살아있는 거 맞죠? 걱정했다고요. 이대로 영영 안 일어나는 줄 알고.
그렇게 현지와 다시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소녀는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소녀를 찾으러 이 구역에 가게 됩니다. 그렇게 소녀를 찾던 도중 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가보니 그곳에 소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소녀를 떠나보내고 싶지 않아 붙잡으려 합니다.
어째서, 어째서 저 같은 살인귀를 붙잡고 있는 건가요? 어째서.
그렇게 마음에 담아두었던 말들을
이제 와서 그런 말이 듣는다고 해도
진심으로 소녀에게 말합니다.
바보 같은 얘기는 그만두세요 라고 말해야 하는데 말이죠. 그렇게 되면 저도 붙잡고 싶어져 버리잖아요. 이상해요.
이상하다고요. 이러고만 있으면 왠지 따뜻해져서 살아있는 것 같다고 느껴져 버리는걸요.
그렇게 소녀의 마음을 어루어만져주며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렇게 다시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는 날, 현지에게 전화가 옵니다.
지금 바로 오컬트 부실로 와줄 수 있어요?
그렇게 현지와 만나 이야기한 내용은 이 구역에 있었던 일들 때문에 다시 원래 몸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유령과 몸을 이어주는 실이 끊어지기 전에 선배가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가는 게 최선이겠죠. 늦어도 여름방학이 끝나기 전엔 돌아가야만 해요.
주인공이 이 세계에 머무를 수 있는 시간은 단 삼 일. 삼 일 후 여름방학이다 보니 그 전날에 작별 인사를 하기로 합니다.
그날 밤에 텔레이도스코프를 작동시키는 게 최선일 것 같아요. 아마 학교 옥상에서 작별 인사를 해야 하지 않을까요?
이제는 마지막이라는 사실이 아련하게만 느껴집니다.
그렇네요.
그렇게 현지와의 이야기가 끝나고 유미에게 찾아가는 주인공.
어? 언제 와 있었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있어서 온 거야? 아니면 다른 일로?
이제 작별 인사를 합니다.
그게 무슨 뜻이야? 바보 같아. 그리고 이건 작별 인사가 아니라고. 작별 인사는 헤어지는 그 순간 전해야 하는 거니까. 그날 다시 정식으로 작별 인사 건네줘. 나도 그때 작별 인사할래.
그렇게 시간이 지나 약속의 장소로 가던 도중 소녀와 이야기합니다.
저희 침대에서 같이 책을 읽었던 적이 있었죠. 사실 그때 읽었던 책 내용은 하나도 기억 안 나요. 그렇지만 저는 그저 그때 같이 그 책을 읽었던 순간이 너무 행복한 기억으로 남아있어요. 그러니까요. 저는 이 얘기의 결말이 어떻든 그저 이렇게 함께 있었던 시간만을 행복하다며 기억할 거예요. 전 울지 않으니까요. 걱정 안 해도 돼요.
그렇게 소녀의 마지막으로 마음에 담아둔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리고 현지와 유미에게 작별 인사를 하러 옵니다. 그렇게 현지와의 작별 인사가 끝나고 유미에게도 작별 인사를 하려는 그 순간,
보다시피 불꽃놀이잖아. 글쎄, 어디서 난 폭죽일까? 음, 맞아. 몇 개 챙겨온 거야.
네, 이번에 소개할 비주얼노벨 게임은 바로 여름의 끝에 피는 꽃입니다. 이 게임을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유령소녀를 만난 미래에서 온 주인공이 성부를 돕기 위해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서로의 기억을 되찾게 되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의 플레이 타임은 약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격은 저는 무료로 플레이했어서 잘 몰랐는데 스팀에서는 천백 원에 팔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 게임은 잔잔하고 슬픈 분위기가 감돌면서 감정 소모가 좀 있는 게임입니다. 어... 개인적으로 전 후유증까지 왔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스토리도 달달하고 뭐 감동적이고 해서 솔직히 저는 되게 최애 게임입니다. 퀄리티라든가 뭐 연출력 등 너무 다 좋았기 때문에 문제가 없을 줄 알았는데, 아, 이게 앞서 말했듯이 감정 소모가 있는 게임이다 보니 스토리가 진중하고 또 깊기도 하고 분량이 꽤 깁니다. 그래서 그런지 가볍게 게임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나 스트리머분들이 많이 당황해 하더라고요. 이 게임 결말 자체가 대단히 감동적이다 보니 뭐 여러 떡밥들이나 등등 줄거리 내용들이 많은데 감동적인 부분을 살리기 위해서 줄거리 내용이 너무 긴 것이 호불호가 많이 갈립니다. 하지만 무료라고는 믿기 힘들 정도로 퀄리티 면에서 좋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들은 되게 극찬을 했죠. 그래서 저는 비지엠이나 시네마틱한 강렬한 연출력이 있는, 그리고 풀 보이스로 지원되면서 달달하고 감동적인 게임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이 게임을 추천드립니다. 반대로 난 이야기가 좀 슬프고 어둡고 막 내용이 너무 긴 건 싫어! 이런 분들은 어... <laughs> 네, 좀 플레이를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하지만 개인적인 저의 입장에서는 그래도 한 번쯤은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솔직히 성우분들도 공채 성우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너무 좋았거든요. 아무튼 간략한 설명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슬프고 아련한 소년과 소녀들의 이야기가 담긴 비주얼노벨 게임
다행이야. 이렇게 같이 사라질 수 있어서.
여름의 끝에 피는 꽃이었습니다.